선생님 봤을 때 2025년도 좋은 띠, 대박 날 거다.
좋은 띠? 대박, 대박.
어떤 띠들이 좀 좋아요?
우선 전제 조건이 아무리 운이 좋아도 내 운은 나라 국운의 안에 있다라는 거야. 근데 국운이 이렇게 불안정하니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운을 다 찾아먹기가 많이들 힘드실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좋은 거, 그 첫 번째 기유생 닭띠들. 기유생 닭띠들, 특히나 우리 그 남자분들도 그렇지만 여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얘기가 많이 들어와야 돼요. 그래서 자녀로 인해서도 내가 좀 기쁠 일들이 있어야 됩니다. 기유생 여자 닭띠들한테는. 그리고 남자분이건 여자분이건 내년에 기유생 닭띠들은요, 내가 문서적으로 힘을 얻을 시기예요. 성주운들이 다 들어오시니까. 그리고 사유축에 합이 있고, 또 을사년에 이 을이 목의 기운이죠. 근데 이 기토를 만나니까 무언가 내가 지금 돈벌이 하는 데 있어서 탄탄해지든지 아니면 부수입을 또 한번 이제 노리면서 경제적으로 내가 힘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기유생 닭띠 좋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소띠예요. 소띠. 소띠인데 계속 얘기하지만 계축생 소띠가 내년부터 시작해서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내년이 탁 좋다기보다 내년에 무언가에 이분들에 있어서 인생의 전환점이 올 수 있다. 계축생 이 소띠들한테는. 그래서 계라는 게 봄비를 의미하거든. 그래서 을이라는 꽃나무에 봄비를 내리기 때문에 내가 이 천을귀인이라 그래서 인덕이 굉장히 따라올 수 있는 분들이고, 그리고 이제 일곱 수는 아니지만 이제 53세가 되어 소운이고, 그리고 이제 또 사유축이라는 합궁도 들어있고, 그래서 이분들은 내년에 기유생과 마찬가지로 문서운도 나쁘지 않으면서 귀인덕이 따라올 수 있는 분들이다. 그래서 이러한 문서운과 귀인덕으로 인해서 당장 내년에 큰 돈을 버는 것도 뭐 나쁘지 않겠지만 향후 멀리 내다보고 내가 성장하는데 기반이나 계기, 전환점이 크게 오실 분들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보자고 하면 기미생이죠. 기미생. 기미생인데 이분들은 삼재예요. 삼재지만 기미생 삼재는요, 해묘미 중에서도 그래도 복삼재입니다. 일곱 수의 복삼재예요. 근데 단 전제 조건, 이분들한테 그 인연 상간이나 또는 삼재 기간 내에 사촌 이내에 근촌 간에 이러한 상문만 없다면은 그 운기가 뒤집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이분들은 분발해라. 두려워하지 마라. 단 허무맹랑하고 현실성이 없으면 안 돼요. 그래서 두 가지, 허무맹랑하고 현실성이 없으면 현실성이 없으면 안 되고, 그리고 삼재 기간 내에 상문만 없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삼재래도 일곱수에 이분들한테 있어서는 나가는 삼재가 또 정미년이거든요. 정미년에 이제 49이 되는데 그때는 무언가 이동 변화가 생겨요. 근데 나가는 삼재지만 아홉수라고 하지만 이동 변화일 뿐 그렇게 큰 악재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은 오히려 내가 승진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름값을 얻는다거나 돈벌이가 굉장히 활발해지실 수 있다. 그래서 기미생 양띠들은 들어오는 삼재는 당연히 복삼재고 나가는 삼재도 악삼재가 아닐 거다라는 제 견해입니다.